이번 시간에는 왈츠 리듬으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왈츠라는 것은 4분의 3박자의 리듬을 왈츠라고 합니다. 자, 4분의 3박자라는 것은 4분음표가 한마디에 3개가 있는 그런 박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리듬은 보시면은 한마디에 4분음표를 3개 연주합니다. 그래서 일단 하나, 둘, 셋이죠. 이렇게 세 번. 자, 그런데 리듬표를 보시면은 이제 저음과 고음이 구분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표가, 리듬 음표가 선 아래에 있는 음표와 선 위에 있는 음표로 구분이 되어 있죠. 자, 선 아래에 있는 것은 저음 부분을 차라는 얘기예요. 저음 부분. 그러니까 6번 선부터 시작해서 아래쪽이죠. 이렇게 아래쪽. 그 다음에 고음 쪽에 있는 것은 6, 1, 2, 3번 쪽으로 해서 아래쪽. 그러니까 아까는 위쪽이고 이건 아래쪽이죠. 그러니까 저음 쪽이고 고음 쪽이고 구분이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구분해서 연주를 하시는 것이 이제 원칙이지만은, 자, 이렇게 구분해서 할 수 있지만은 지금은 이렇게 두 개를 구분한다는 것이 굉장히 좀 어려워요. 어렵고 또 굳이 현재에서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베이스에 따른 음부터 시작해서 그 아래를 친다. 다시 말해서 만약에 G 코드라면은, G 코드를 잡았다면은 6번 선이 베이스죠. 그러면 저음에 나와 있는 음표라면 6번 선부터 시작해서 아래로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고음 쪽에 적혀 있는 음표는 그냥 아래에 있는 여기 고음 쪽에 있죠. 1, 2, 3번이나 4번 정도까지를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첫 박자는 그 코드의 베이스부터 치고, 자, 두 번째, 세 번째는 코드와 상관없이 아래 세 줄, 아래 세 줄이나 네 줄 정도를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C 코드라면은 5번 선부터 시작해서 아래로 치고 하나, 둘, 셋은 1, 2, 3번 정도. 둘, 셋. 그죠? D7이라면은 4번 선부터 아래로 치고 둘, 셋은 1, 2, 3번 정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이 1번 리듬이 되겠습니다. 1번. 그런데 거기에 첫 번째 박자에 액센트 표시가 있죠. 그것은 첫 번째 박자를 조금 강하게 연주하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C 코드 마찬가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연주하면 첫 번째 리듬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리듬을 보시면은, 자, 두 번째 리듬은 첫 번째 리듬을 각 박을 둘로 나누어서 down up으로 연주하면 두 번째 리듬이 되죠.
자, 첫 번째 박자가 down에서 down, up. 이때 처음에 down은 만약에 G 코드라면 6번 선부터 시작해서 아래로 다 치죠. 그러나 up은 1, 2, 3번 1, 2, 3번 줄만 치면 되겠습니다. Down, up. 두 번째 박자의 down, up은 모두 고음 부분이에요. 그래서 1, 2, 3번 줄만 치면 됩니다. Down, up. 세 번째 박자도 마찬가지 down, up. 고음 부분만 연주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박자에서만 down에서 전부 다 사용하고 나머지는 모두 아래에 있는 1, 2, 3번 정도 down, up, down, up을 연주하면 되겠죠. 박자로 쉬어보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Down, up, down, up, down, up. 자, 요것이 두 번째 리듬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리듬은 두 번째 리듬과 비교해 보시면은, 자, 첫 박에서 원래 down up이었었는데 그 up이 빠지는 거예요. 자, up이 빠지는 대신에 그만큼 쉬어줌으로 해서 첫 번째 down이 길어집니다. 첫 번째 박자는 4분음표가 되고 두 번째, 세 번째 박자는 8분음표로 이렇게 연주가 되는 것이 3번 리듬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 빼고 down up, down up. Up이 빠지는 거죠. Down 빼고 down up, down up. 그래서 down 다음에 up을 치지 않고 그냥 올라가죠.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것이 세 번째 리듬이 되겠습니다. 요것을 가지고 한번 그 리듬 익히기, 세 가지 리듬을 코드 진행과 함께 한번 익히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연습은 첫 번째 리듬을 가지고 코드 진행은 C 코드와 G7 두 개의 코드를 가지고 연습하는 연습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연습을 보시면은, 자, 코드는 C 코드하고 G7 두 개 코드를 가지고 리듬 1을 연습하는 연습이 되겠습니다. 먼저 C 코드를 잡으시고, 자, C 코드에서는 5번 선이 베이스죠. 그래서 5번 선 위에 피크를 올립니다. 그 상태에서 왈츠 1, 1번 리듬을 두 번, 두 마디 연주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G7으로 바꿔서, 자, G7은 6번 선이 베이스죠. 6번 선부터 해서 마찬가지로 두 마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제 반복입니다. 다시 C로 바꿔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G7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요 두 개의 코드를 계속 반복해 가면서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연습.
두 번째는 G 코드와 D7 코드죠. 두 개를 가지고 왈츠 리듬 2번입니다. 2번은 down up, down up, down up. 매 박자를 down up으로 나눠서 연주하는 리듬이죠. 먼저 G 코드를 잡으시고 6번 선이 베이스니까 6번 선 위에 피크를 올립니다. 올린 상태에서 두 마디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두 마디 연주하시고 D7으로 바꿔주죠. 자, D7을 잡고, 자, 4번 선에 피크를 올린 상태에서 마찬가지 두 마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두 마디 다시 G로 바꿔서 반복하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D7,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G 코드와 D7을 가지고 요 리듬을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 연습. 자, 세 번째 연습은 G 코드와 E 마이너 코드 그리고 D7이죠. 자, E 마이너 코드는 지금 2번 손가락으로 5번 선의 두 번째, 그 다음에 3번 손가락으로 4번 선에서 두 번째 fret을 누릅니다. 이렇게 동시에. 그리고 특히 요 3번 손가락이 요 아랫줄, 여기 3번 줄에 닿지 않도록 세워서 이렇게 눌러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6번 선이 베이스, 6번 선. 6번 선이 베이스. 자, 이것이 E 마이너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G 코드를 잡으시고, 자, 이번 세 번째 리듬은 첫 번째 박자에서 up이 빠져있는 리듬이죠. 그러니까 down 빼고 down up, down up, down 빼고 down up, down up. 이 리듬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G 코드니까 6번 선 베이스. 자, 처음 두 마디죠. 두 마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E 마이너로 코드를 바꿉니다. 이렇게 4번, 5번 줄을 두 번째 fret에 2, 3번 손가락으로 딱 눌러주시면 E 마이너 되겠죠. 6번이 베이스니까 6번부터 해서 이번엔 한 마디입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하시고 다음 D7 코드. D7을 잡고는 4번이 베이스니까 4번을 올려놓고, 자, 이번에는 한 마디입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엔 반복이죠. G 잡고 두 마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 마이너 하나, 둘, 셋, D7 하나, 둘, 셋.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G 코드, E 마이너, D7 세 개 코드를 가지고 한번 세 번째 리듬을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요 세 가지의 리듬을 코드 진행과 같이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이 왈츠의 노래들을 가지고 반주를 연습할 때 여러분들이 큰 어려움 없이 공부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